현존하는 암호화폐 중 수천 개는 붕괴할 것으로 보인다고 경제매체 CNBC 방송이 3일 복수의 업계 관계자들을 인용해 진단했다. 방송에 따르면 현재 19,000종 이상의 암호화폐가 있고 암호화폐의 기반 기술인 블록체인 플랫폼만 수백 개가 존재한다. 하지만 지난달 한국산 암호화폐 테라 USD와 루나의 폭락 사태가 시장 전반에 충격파를 던지면서 과연 현존하는 암호화폐들이 앞으로 모두 살아남을 수 있을지에 관한 의구심을 던졌다고 CNBC는 전했다. 베르트랑 페레스 웹3 파운데이션 최고 경영자는 CNBC에 우리가 최근 테라 문제에서 목격한 것 중 하나는 기본적으로 너무나 많은 블록체인과 너무나 많은 암호화폐가 있다는 점이라면서 이는 이용자들을 혼란스럽게 만들 뿐 아니라 위험을 제기할 수 있다고 말했다. 그는 수많은 닷컴 기업들이 있었고 그중 다수는 아무 가치도 창출하지 못하는 사기였던 인터넷 초창기와 마찬가지라면서 지금은 매우 유용하고 합법적인 기업들만 남았다고 밝혔다. 블록체인 결제 회사인 리플의 브래드 갈링하우스 CEO는 미래에 살아남을 암호화폐는 수십 개에 불과할 것 같다고 예상했다. 갈링하우스 CEO는 오늘날 19,000개의 새로운 화폐가 필요한지 의문이 제기된다면서 명목화폐는 180개 정도에 불과하다고 지적했다. 암호화폐 거래소 FTX의 브렛 해리슨 CEO는 10년 뒤에는 아마도 수백 개의 다른 블록체인이 존재하지는 않을 것이라면서 내 생각에 두어 개의 분명한 승자가 있을 것이라고 내다봤다.